이사야 변론 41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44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완전 역사에 대해서 완전한 축복과 완전한 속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사실상과 같이 세례 역사로 새로운 시대를 이루는 데 있어서 그 역사의 완전성을 구체적으로 말한 것입니다. 완전히 죄를 사해주고 또 완전히 영육간의 구원을 주셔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완전한 나라를 이루어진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데요. 완전한 속죄와 완전한 축복과 영육간의 구원을 주셔서 자손 만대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죽고 싶어하는 사랑의 복음의 비밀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1절에서 3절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지으며 너를 못되어서 조성하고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대저 내가 가난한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게 흐르게 하며 나의 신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내리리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완전한 축복을 주는데 하나님께서 들어쓰는 종은 예제장관의 택한 종을 들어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도 역시 야곱과 이스라엘은 이 시대의 인간종말의 말세 사명자를 뜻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종에게는 완전한 자녀 축복까지 주게 하셔서 택한 종에게는 모든 일들 하나님 앞에 의를 이루게 해서 세계 통일의 권세를 또한 받게 하시고 그래서 사명을 감당케 하셔서 이제는 평화 왕국을 이루는 사명을 하게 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못때로부터 사람을 택하시고 그를 도와주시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조성하고 도와주는 사람이다. 43장에서는 신창조를 준다 그랬죠. 물과 불이 못하는 몸까지 받게 하시고 또 44장에서는 이제 자손 만대 자녀 축복까지 특별히 주시는 걸 약속을 하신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완전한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고 이 종의 특징을 이제 영적 자손, 육적 자손을 축복을 아울러 주시는데 여수룬은 옳은 자, 곧은 자, 정직한 자를 뜻하는데 하나님께서 옛날에 야곱을 이스라엘 삼아서 이스라엘이 됐으므로 이기는 자가 되어서 열두 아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루었던 것처럼 인간중의 야곱적인 사명자가 이마진 14만 4천 명의 변성들을 일으키는 것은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는 것으로서 새로운 이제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들 중에 택한 종들을 특별히 골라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는데 그것이 말세 사명자고 말세 사명자는 임마진 10만 4천 명의 사명자고 이것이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하고 자손들의 축복을 받게 한다. 성공적인 종에게는 영적 후손, 육적 후손이 다 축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많은 시편이나 이런 데 보면 자녀 축복을 받을 것을 많이 말씀하셨죠. 그 말씀대로 다 자녀 축복, 물질 축복, 보호 축복이 다 이루어지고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릴 것을 약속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4절입니다. 그들이 풀 가운데서 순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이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말세 사명자로 쓰이는 종들을 이제 자녀들이 특별히 번성하고 특별히 축복을 줘서 잘되게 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복의 그늘을 삼는다 이런 말씀하셨고, 시편 128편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축복이 이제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자녀 축복, 물질 축복이 다 있게 되고 완전한 축복의 가정을 이루고자 해서 이제는 복을 주신다는 것이 이제 여러 군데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128편이나 시편 114편에도 보면 그 축복이 자녀 축복에 대한 것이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말세의 사명자는 이제 지금은 비록 합신된 가정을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변성도가 된 자들에게는 자녀 축복까지도 다 주신다고 약속을 하신 겁니다. 44장 5절입니다. 혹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혹은 야곱의 이름을 자칭할 것이며, 혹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 이름으로 칭호하리라. 이거는 이제 지금은 합신된 가정이 안 되고 또 부모가 예언의 말씀을 전하면 자녀들이 반대를 하고 방해를 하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지만은 정한 때가 돼서 변성대에 비늘승천할 이러한 종이 되면 이제 자녀들이 다시 깨닫게 돼서 자기 아버지가 또 자기의 택한 종의 그 자녀들이 이제는 하나님께 귀에 쓰임받는 것을 깨달아서 그걸 자랑스럽게 여겨서 이제 자기가 그러한 사명자의 가정이고 또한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손임을 알게 하신다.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이것은 이마진 실한 4,000명의 변성들의 자녀들이 정한 때가 되면 깨닫게 되는데, 예수님도 이제 자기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는 오순절 날에 이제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임할 때는 이제 그 축복을 받게 됐죠. 그걸 믿음을 갖게 됐죠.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변화성도의 가정은 이제 변화성천하는 이런 모습을 나중에 보게 되고, 또 보게 되면 자기가 이제 잘못 믿고 방해했던 것을 회개해서 합신됨으로 이제 축복된 가정을, 믿음의 가정을 이룰 것을 보여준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이걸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되겠습니다. 6절 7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 구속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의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옛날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고하며 진실한 자가 누구뇨? 있거든 장차 올 일을 이제 고할지어다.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왕인 여호와 그랬죠. 이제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으로 되어 있죠. 신약에 와서는 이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순종함으로 만왕의 왕을 이제 자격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 되시죠. 이제 구약에서는 왕인 여호와라 그랬는데 이것은 나중에 예수님을 또 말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예제정간에 전지전능하심으로 진행할 것을 얘기한 것을 알파 오메가 역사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들을 하다가 망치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예제정간에 책임지고 끝까지 완전 역사를 통하여 역사할 것을 보여준 것이고, 그런 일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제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밖에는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가 특별히 이제 다른 종교와 틀린 것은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이 말씀에 있고 그래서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 종교나 우상 종교는 예언을 성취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이 말이거든요. 이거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예전과 다 되어진 일이기 때문에 인간처럼 하다가 실패하고 인간처럼 하다가 중단하고 그러한 역사가 아니므로 강한 믿음으로 믿고 나가는 그런 믿음이 필요하다 이 말씀이시죠. 8절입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가 들리지 아니하였느냐 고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의 다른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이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알지 못하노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장차 올 일을 말하고 그 예언이 성취되는 대어질 일들을 미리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신이기 때문에 이것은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밖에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 이 말이죠. 그래서 다른 우상적인 신들은 이제 예언을 성취시키는 능력이 없지만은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예언의 말씀을 미리 하시고 이것을 성취시키는 이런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음으로 담대한 믿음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부터 지금 40장, 4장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미리 다 얘기하시고 그 일들을 진행하시거든요. 은혜시대의 역사가 있고 환란시대의 역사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는 성령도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의 역사가 있고 또 이제는 남중과 여중에 부어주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서 이른비 성령과 늦은비 성령의 있음을 또 알게 하시고 성자 예수님의 은혜시대 역사가 있고 성부 하나님의 환란시대 역사가 있고 이제는 안식시대가 올 것도 다 예제정간에 다 예언의 복대로 진행하시는 때라 지금은 이제 은혜시대가 끝나고 환란시대에 들어와서 이제 천년왕국 시대에 들어갈 때가 된 것이므로 마지막 한 일에만 남겨놓은 때이며 마지막 한 일에 중에서도 이제 전산야문에 들어갈 날이 지금 임박한 때에 우리가 속했다, 이렇게 보셔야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전지전능하심으로 모든 일들을 예언 가운데 예언을 성취시키는 능력 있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때는 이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다 이제 수치를 당하게 된다. 지금까지는 우상을 섬기거나 이제는 또 악한 자들도 잘 먹고 잘 사는 시대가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진노하는 날에는 이런 자들은 다 소용이 없는 것이고 우상이라는 것이 너무 허무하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아무 생기도 없고 능력도 없고 말하지도 못하는 우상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으냐, 이걸 이제 말씀하시죠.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기뻐하는 우상은 무익한 것이오늘 그것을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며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뽑아 만든 자가 누구뇨? 보라, 그 동료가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장색들은 사람이라. 그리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철공을 철을 숯불에 불리고 매로 치고 강한 팔로 관림으로 심지어 줄여서 기력이 지나여 물을 마시지 아니하며 곤비하며 목공은 줄을 들여 재고 그 붓으로 긋고 대패로 밀고 정교로 그어 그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인형을 새겨 집에 두게 하며 혹은 그 백향목을 베이며 혹은 들사나무와 상수나무를 취하여 혹 산림 중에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택하여 혹 나무를 심고 비에 자라게도 하나니 무릇 이 나무는 사람이 화목불을 삼는 것이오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뜨겁게도 하고 그것으로 불을 켜서 떡을 굽기도 하고 그것으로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부복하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얼마나 불사르고 얼마나 고기를 삶아 먹거든 하며 고기를 구워 배불리기도 하며 또 몸을 덥게도 하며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 신상 곧 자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부복하여 경배하며 그것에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은 그 눈이 가리워서 보지 못하며 그 마음이 어두워서 깨닫지 못함이라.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 나무에 얼마를 불을 사르고 그 숯불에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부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재를 먹고 미혹한 마음에 미혹되어서 스스로 영혼을 구하지 못하며 아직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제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 있는 것이 기독교의 참 종교인데 그걸 알지 못하고 이 나무가 어쨌든 화목으로 쓰이고 또 떡을 구워 먹는 데도 쓰이는데 그 나무의 일부를 또 우상을 만들어 섬긴다는 것이 너무 어리석다는 얘기시죠. 그래서 같은 나무인데 거기에서 인간이 참으로 우상을 섬긴다는 것이 또 우상의 능력을 바란다는 것이 참으로 어리석어서 다 만드는 자나 또 이제 섬기는 자들이 다 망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렇죠. 우상은 사람이 만들어 놓고 아무 생기도 없는 곳에 인간이 거기에 부복하여 섬긴다는 것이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죠. 그걸 잘 깨달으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어서 그걸 깨닫지 못하고 이제 환난 재앙의 날에는 그 보호함을 받지 못하고 능력이 나타나지 못함을 그때 깨닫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화목으로 떼는 나무나 우상을 섬기는 나무나 무슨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떤 나무는 우상을 만들어 섬긴다는 것이 어리석은 일임을 강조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진리 하나님과 더불어 진리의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참된 삶 속에서 성령을 받게 되고 몸에 오는 변화를 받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 참된 기독교 신앙인데 그런 역사도 없이 우상을 섬기는 것은 어리석고 허무한 일들이라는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1절에서 23절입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의 잊음이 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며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산림과 그 가운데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로 자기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미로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이제 허물과 죄를 원죄와 자범죄를 다 해결시켜주는 일이 있다 이 말이죠. 지금 기독교 2000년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자범죄를 해결시켜서 영원구원받는 시대였지만은 이제 환란 시대가 올 때 마지막 한일에 전삼만의 역사는 원죄와 자범죄를 다 해결시켜줌으로 죽지 않고 시작하고 주역형을 변성치라는 놀라운 축복을 주실 때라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택한 자를 다 영화롭게 하고 기뻐하고 이제서 모든 자들이 기뻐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천군 천사도 바로 이 종들을 도와주는 일이고 또 모든 만물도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저주받던 만물도 이 택한 종들인 이말인 10만 4천 명의 아들의 명분을 얻은 이런 자들이 나타나므로 이제 에덴 동산 회복되니까 다 좋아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살기가 어렵고 또 많은 재난이 닥치는 시대인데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악을 다 도말시켜주고 에덴 동산을 축복을 줄 때는 모든 이런 재난과 재앙이 없는 완전한 새 시대를 이룬다 이 말입니다. 에덴 동산의 축복을 이루니까 우주 만물도 모든 동식물도 기뻐하는 때가 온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9절에도 보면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이것이 바로 이제 심판 10만 4천 명이 나와야 종말의 역사가 진행되고 완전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일들이 이제 마지막 하늘의 전산나문에 이루어지는데 그 전산나문이 시작되는 일이 지금 임박한 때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한 겁니다. 24절 28절입니다. 네 구속자여 모태성을 조성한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나와 함께한 자 없이 홀로 하늘을 폈으며 땅을 베풀었고 거짓말하는 자의 징조를 폐하며 점치는 자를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내 종의 말을 응행하여 내 사자의 모략을 성취케 하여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에 대해서는 이르기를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라 하며 기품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하며 내가 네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 이르기를 나는 그는 나의 목자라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네 기초가 세움이 되리라 하는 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종을 통해 장차될 일을 말씀하시고 그 일들을 완전히 성취시키는 이러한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이때 이제 모든 일들을 진행하는 택한 종을 이제 여기 동방의 고레스라 그랬죠. 이것은 옛날 옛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잡혀 있다가 예루살렘이 복귀되고 성전이 복구되는 이런 것들이 고레스 왕을 통해서 된 것처럼 인간 종말에 동방 땅끝 해돋는 날에서 말세 사명자가 나와서 말세 사명자가 인마진 13만 4천 번을 이끌고 모든 하나님의 뜻 이 땅에 성취시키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이때는 이제 거짓말하는 자나 점치는 자는 다 미치게 한다, 망한다 이 말이죠. 지금까지 우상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이 잘 먹고 잘 사는 때가 있었지만은 이 환난과 재앙의 날에는 그런 자들은 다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믿고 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지금 확신을 주는 것이죠. 진리 하나님, 진리의 성령님, 진리의 예수님이기 때문에 진리대로만 역사하신다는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에 탈선되면 성령도 떠나는 것이고 진리에 탈선되면 구원을 받지도 못하는 것임을 여러분이 잘 깨달아서 이 시대에 참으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것처럼 완전 변론의 예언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지킴으로 충성과 진리를 다하여 원죄 자범죄 해결을 받음으로 이제는 자손만대 축복을 누리는 때가 인간 종말의 참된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는 때임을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됩니다. 인간 종말의 역사가 영원 구원을 끝을 맺는 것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영원권의 구원을 받고 가족적인 축복을 받고 단체적인 구원의 축복을 받아서 새 시대를 이뤄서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참된 기독교의 구원론이고 이때 참된 기독교의 소망임을 잘 아시고 이 진리의 말씀을 잘 순종하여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이 되어야 하는데요. 그런 일들은 이제 마치 아까도 고레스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회복시켰던 것처럼 에덴 동산을 회복시킨 것은 동방 땅끝에 해돋는 나라에서 나오는 동방의 사명자, 동방의 고레스를 통하여 역사하신다는 사실도 참으로 기억하여 되실 때가 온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하는 것은 이게 종에게 완전한 축복을 주는 동시에 또 주신 말씀을 실천하시고 성취시키는 그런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택한 종에게는 영적 자손이나 육적 자손이나 다 축복을 주어서 완전한 성전 아래로서 완전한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것이 바로 야곱이 승리자가 이스라엘이 되어서 이스라엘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을 이루었던 것처럼 인간 종말에 말세 사명자가 이기는 죄 빠져린 이스라엘 임마진 10만 4천 명이 바로 이렇게 귀한 축복을 받게 해서 세세 축복을 누리게 하는 세세 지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물론 이제 택한 백성들도 또 많이 구원을 받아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세세 에덴 성의 축복을 이렇게 세세 영원토록 누리게 하는 것임을 아셔야 됩니다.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백보좌 심판 후에 무궁세계에서 영원세계에도 그 축복을 그대로 갖고 가기 때문에 세세 왕권의 축복이라는 말씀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의 완전성을 잘 깨달으시고 진리를 잘 분별하셔서 이런 죽지 않고 새시대가고 죽지 않고 멸성천하는 말세의 복음의 비밀을 잘 깨달음으로 원죄 자범죄 해결받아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